서로 만난 적도 없었습니다. 교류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전혀 다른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기독교, 불교, 가톨릭이 가장 중요하게 여긴 금기들은 거의 완벽하게 똑같았습니다. 누가 누구를 따라 한 것도 아닌데 왜 세 종교가 같은 결론에 도달했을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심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기독교 신자는 교회에 가고 불교 신자는 절에 갑니다. 서로 믿는 신도 다르고 경전도 다르고 기도하는 방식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종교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금기는 거의 똑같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왜 그럴까요? 누가 누구를 따라 한 걸까요? 아니면 우연의 일치일까요? 오늘은 이 흥미로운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먼저 구체적인 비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독교의 십계명을 보겠습니다. 십계명은 두 개의 돌판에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돌판에는 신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네 가지 계명이 있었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리고 두 번째 돌판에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에 대한 여섯 가지 계명이 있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흥미롭게도 십계명은 신에 대한 의무와 인간에 대한 의무를 명확하게 구분했습니다. 유대 기독교 전통에서는 이것을 기원전 십삼 세기경 모세가 시나이산에서 받은 계명으로 전해집니다. 그럼 불교는 어떨까요? 부처님께서 초기 제자들에게 제시한 기본 계율이 오계였습니다. 살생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사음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술을 마시지 말라. 십계명의 여섯 가지 인간관계 계명과 불교의 오계를 나란히 놓으면 거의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런데 이 두 종교 사이에는 무려 팔백 년의 시간 차이가 있습니다. 게다가 장소도 중동과 인도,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가톨릭 영성 전통의 일곱 죄악까지 더해집니다. 일곱 죄악은 사 세기에서 육 세기 사이의 사막의 교부들, 특히 수도승들의 수행 과정에서 체계화되었습니다. 당시 이집트와 시리아의 사막에는 수많은 수도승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세상을 떠나 홀로 수행하면서 인간 내면의 악과 싸웠습니다. 수도승들은 사막의 동굴에서 홀로 기도하고 금식하며 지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오직 자신과 마주하면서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외부의 유혹이 사라져도 내면의 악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데도 탐욕이 일어났습니다. 아무도 해치지 않았는데도 분노가 솟아올랐습니다.
그렇게 인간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을 들여다본 결과가 바로 일곱 죄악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교부들은 발견했습니다. 인간을 타락시키는 악덕에는 패턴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처음에는 여덟 가지로 정리했다가 나중에 일곱 가지로 압축했습니다. 교만, 탐욕, 질투, 분노, 음욕, 탐식, 나태. 그런데 불교에서는 이미 기원전 오 세기에 모든 악의 근원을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 이것을 삼독이라고 부릅니다. 일곱 죄악을 삼독으로 분류해보면 놀랍습니다. 탐욕과 질투와 음욕과 탐식은 모두 탐욕에 속합니다. 분노는 그대로 분노입니다. 교만과 나태는 어리석음에 속합니다. 결국 서양의 교부들이 수백 년에 걸쳐 발견한 것을 부처님은 이미 천년 전에 꿰뚫어 보셨던 겁니다. 그럼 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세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간상으로 맞지 않습니다. 불교와 기독교 사이에 본격적인 교류가 시작된 것은 실크로드가 열린 이후입니다. 그것도 주로 물건을 사고 파는 교역이었지 종교 사상을 깊이 있게 나누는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알렉산더 대왕이 인도까지 원정을 갔을 때 그리스 문화와 인도 문화가 만나긴 했습니다. 그 결과 간다라 미술 같은 것이 탄생했죠. 하지만 그때는 이미 불교가 확립된 이후였습니다. 게다가 십계명은 그보다 훨씬 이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가능성, 우연의 일치일까요? 하나 둘 정도라면 우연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네 가지 핵심 금기가 모두 일치하고 심지어 악의 근원에 대한 분석까지 비슷하다면 이것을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가능성이 남습니다. 그것은 바로 종교 이전에 이미 인류 전체가 공유하던 생존의 법칙입니다. 집단 내에서 살인이 허용된 부족을 상상해 보십시오. 누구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죽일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두가 서로를 의심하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이런 집단은 협력할 수 없습니다. 결국 다른 집단과의 경쟁에서 밀려나 사라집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다른 생명을 해치는 일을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움과 죄책감 사이에서 인간은 법과 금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살아남은 것은 이 금기를 지킨 집단들이었습니다. 도둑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힘들게 사냥한 고기를 누군가 훔쳐갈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도 열심히 일하지 않을 겁니다. 어차피 빼앗길 거니까요. 그럼 집단 전체의 식량이 부족해집니다. 이런 집단은 겨울을 넘기지 못하고 멸망합니다. 신뢰가 무너진 사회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서로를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은 함께 일할 수 없고, 함께 싸울 수 없고, 함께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재산을 지키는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내 것과 네 것을 구분하고 그 경계를 침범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거짓말은 더 치명적입니다. 언어는 인간만이 가진 특별한 능력입니다. 언어를 통해 우리는 정보를 공유하고 계획을 세우고 협력합니다. 그런데 거짓말이 만연하면 언어의 신뢰가 무너집니다. 협력이 불가능해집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함무라비 법전에는 거짓 증언에 대한 처벌이 매우 엄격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짓으로 누군가를 고발했다가 들키면 그 사람이 받았을 형벌을 거짓 증언자가 받았습니다. 사형을 구형했다면 거짓 증언자가 사형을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엄격했을까요? 거짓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회의 뿌리를 썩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거짓말이 열 사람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열 사람의 불신이 온 마을의 평화를 깨뜨립니다. 결국 이 네 가지 금기를 지킨 집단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이것은 종교 이전의 문제였습니다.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인류는 수만 년에 걸쳐 시행착오를 겪으며 이 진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종교가 등장하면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종교는 이 생존의 규칙에 절대적인 권위를 부여했습니다. 그런데 각 종교가 권위를 부여하는 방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각 종교의 정체성을 만들어냈습니다. 기독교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내리신 계명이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 명령입니다. 어기면 영원한 심판을 받습니다. 기독교에서 악의 근원은 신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먹은 것이 모든 죄의 시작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가톨릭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일곱 죄악은 행동뿐 아니라 마음까지 포함했습니다. 마음속 탐욕과 교만도 죄입니다. 악의 근원은 원죄로 인한 영혼의 타락입니다. 구원은 교회의 성사를 통한 영혼의 정화입니다. 그런데 불교의 접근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계는 명령이 아니라 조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계율을 주는 것은 너희를 옥아매기 위함이 아니다. 너희가 괴로움에서 벗어나도록 돕기 위함이다. 불교에서 악의 근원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입니다. 바로 내 마음속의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입니다. 신의 명령을 어긴 것도 아니고 영혼이 타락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마음이 흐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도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다스림으로써 스스로 얻는 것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신이 중심입니다. 가톨릭에서는 교회가 중심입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자기 자신이 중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의 주인이다. 누가 다른 주인이 되겠는가? 이것은 매우 중요한 차이입니다. 같은 금기를 말하지만 그 이유와 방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하지만 깊이 들어가면 결국 세 종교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간음은 행동뿐 아니라 마음에서도 시작된다는 취지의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교의 가르침과 매우 가깝습니다. 가톨릭의 신비주의 전통을 보면 관상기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용히 앉아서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수행입니다. 성 십자가의 요한이나 아빌라의 데레사 같은 성인들은 깊은 명상 속에서 신과 하나 되는 경험을 했다고 전합니다. 이것은 불교의 명상 수행과 놀라울 정도로 비슷합니다. 불교에서는 탐진치를 뿌리 뽑기 위해 팔정도를 닦습니다. 명상을 통해 마음을 고요히 하고 지혜를 통해 세상의 참모습을 봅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으며 고정된 실체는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결국 세 종교 모두 표현은 다르지만 목적은 같습니다. 인간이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롭게 살도록 돕는 것입니다. 신의 이름으로든 교회의 이름으로든 깨달음의 이름으로든 모두 같은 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 네 가지일까요? 살인, 도둑질, 거짓말, 사음. 왜 다른 것도 많은데 이것들이 가장 중요한 금기가 되었을까요? 이것은 사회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행위들이기 때문입니다. 살인이 허용되면 생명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도둑질이 허용되면 재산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거짓말이 허용되면 신뢰가 무너집니다. 사음이 허용되면 가정이 무너집니다. 생명, 재산, 신뢰, 가정, 이 네 가지는 사회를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무너지면 사회 전체가 흔들립니다. 마치 집의 네 기둥과 같습니다. 한 기둥이 무너지면 집 전체가 무너질 위험에 처합니다. 역사가 이것을 증명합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이 이 네 가지입니다. 사람을 함부로 죽이고 물건을 약탈하고 거짓 선전이 난무하고 가정이 파괴됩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나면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하는 것도 이 네 가지입니다. 살인을 처벌하고 재산권을 보호하고 진실을 밝히고 가정을 재건합니다. 현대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인은 가장 무거운 죄로 처벌받습니다. 절도는 형법으로 다스립니다. 위증은 법정 모독죄로 엄격히 금지됩니다.
간음은 더 이상 법으로 처벌하지 않는 나라가 많지만 여전히 도덕적으로 비난받는 행위입니다. 이천오백 년이 지났지만 이 금기들은 여전히 우리 사회의 중심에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기술이 발전해도 인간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십계명이 만들어진 것이 전통적으로 기원전 십삼 세기경으로 전해집니다. 오계가 초기 승가의 기본 계율로 자리 잡은 것이 기원전 오 세기입니다. 일곱 죄악이 체계화된 것이 사 세기에서 육 세기입니다. 시간도 다르고 장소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릅니다. 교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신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인간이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종교가 다르지만 인간의 고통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양 사람이든 서양 사람이든 고대 사람이든 현대 사람이든 괴로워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살인하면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도둑질하면 불안에 떨립니다. 거짓말하면 들킬까 두려워합니다. 탐욕을 부리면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더 원합니다. 분노하면 자신도 괴롭고 남도 괴롭게 합니다. 그래서 세 종교는 서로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똑같은 금기를 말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류가 수만 년 동안 함께 살아오면서 발견한 지혜입니다. 이것을 지키면 개인도 행복하고 사회도 평화롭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르침들은 이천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유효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같은 이유로 괴로워합니다. 더 많이 가지려는 탐욕, 마음에 들지 않으면 화를 내는 분노, 진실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 이것들이 여전히 우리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해결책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종교를 믿든 믿지 않든 이 가르침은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살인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탐욕을 줄이면 누구나 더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십계명이든 오계든 일곱 죄악이든 모두 우리에게 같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고통을 주지 말고 자기 마음의 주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종교의 이름은 다르지만 그 가르침의 중심에는 같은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고통 없이 평화롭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 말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는 종교를 초월합니다. 기독교 신자든 불교 신자든 가톨릭 신자든 혹은 어떤 종교도 믿지 않는 사람이든 우리 모두는 같은 인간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아파하고 같은 방식으로 기뻐하고 같은 방식으로 평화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금기들은 단순한 종교의 규칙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이 인간답게 살기 위한 최소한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함께 이 세상에서 평화롭게 살아가기 위한 공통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 결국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신의 이름이 아니라 흔들리는 마음을 바라보는 그 한 줄기 깨달음입니다. 공심사 법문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